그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
오늘 리뷰할 게임은 카드크래프트입니다. 저번에 500층 비밀의 탑을 리뷰한 이후로 이런 리뷰 부탁이 다시 올 것은 예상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번엔 인디게임 제작사가 아닌 인디게임 제작자가 저에게 요청을 했습니다. 이 리뷰는 지극히 개인적인 리뷰이며 돈을 받고 제작하고 싶었습니다. 일단 이 게임은 카드 수집형 게임인데 어디서 과금 소리 나지 않나요? 뭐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 게임에서 나는 소리는 아니군요. 이 게임은 과금 의존도가 상당히 적습니다. 5일 동안 무과금으로 플레이한 저도 전설 카드 한 장과 영웅 카드 8장을 가지고 있으니까요. 뭐 이런 영웅 카드가 없더라도 전략만 잘 세운다면 무난하게 클리어가 가능한 수준입니다. 위에서 말한 전략은 이 게임에서 아주 핵심적인 요소인데요. 보통 전략 게임들의 경우 전략이라고 부르기 힘들 정도로 게임이 쉽거나 혹은 일반인이 플레이하기 어려울 정도로 상당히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이 게임의 경우 일반인도 상당히 이해하기 쉬우면서도 여러가지로 응용할 수 있는 요소가 많죠. 우선 기본적으로 불, 물, 풀 세 가지 속성을 가지고 있고 또 각각 강철, 신성, 마법 클래스에 해당하는 직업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전투 또한 상당히 심플합니다. 처음에 플레이어의 스킬 레벨에 따라 카드를 4장에서 6장까지 나눠준 후 그 중에서 3장을 뽑아 능력치를 더해 체력을 회복하고 공격을 하죠. 이때 카드들의 속성들을 조합하여 더 강력한 공격과 회복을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불, 물, 풀 세 가지 속성을 하나씩 뽑았다면 삼색 조합으로 2배의 데미지를 줄 수 있고 불 속성 카드 3장을 뽑았다면 불 조합으로 3배, 같은 직업의 카드를 2장 뽑으면 더블, 3장 뽑았다면 트리플. 이게 끝이 아닙니다. 공격을 할 때 리더를 정할 수 있는데 카드마다 리더 스킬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가지를 고려해가며 사용해야 하죠. 이제 칭찬은 전부 다 한 것 같으니 까보도록 합시다. 우선 이 게임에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은 스토리가 없다는 점입니다. 게임에 스토리가 없으면 다음 스테이지로 향하는 재미가 반감되죠. 스테이지 이름도 처음 세 스테이지의 번호만 붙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반복이 심해집니다. 두 번째로 컨텐츠입니다. 위에서 한 칭찬이 이 게임의 전부일 정도로 컨텐츠가 부족합니다. 일반 던전과 스페셜 던전이 나뉘어지고 일반 던전은 앞에서 설명했던 대로 반복뿐인 던전이니 넘어가면 스페셜 던전 또한 일반 던전과 다를 게 없습니다. 스토리도 없고 일반 던전과 다를 것 없는 전투에 컨셉만 맞추고 보상만 다른 재탕 던전 수준입니다. 뭐 게임 개발자분에게 직접 들은 얘기지만 이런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추가 컨텐츠로 멀티플레이를 준비 중이라네요. 하지만 지금은 아니니 전 이 게임을 깔 수 있죠. 세 번째로 레벨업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게임의 레벨업 방식에 상당한 의문이 드는데요. 그 판에 사용된 카드 중 3장을 랜덤으로 뽑아 그 카드만 경험치를 얻는 방식이죠. 굳이 레벨업에도 랜덤 요소를 집어넣어야 했을까요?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전투에서 얻은 영향으로 레벨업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본편 레벨업이 운빨에 의지하는 건 사실이니까요. 이제 총점을 매겨봅시다. 스토리가 없어서 반복 느낌이 나는 던전, 일부를 제외하면 스페셜하지 않은 스페셜 던전, 운빨에 의존한 레벨업, 21년차 겜창 인생의 메탈킴이 매기는 점수는 7점입니다. PS 이 게임을 하실 분들은 쿠폰에 메탈킴을 입력하시면 20다이아를 준다고 합니다.